자, 그러면 좀 보실까요? 547? 자, 547이랑 548 잠깐 풀어볼게요. 그 다음에 그 호랑 부채꼴의 넓이에 대한 얘기까지 하고 오늘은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일단 거기 547 어차피 우리가 동일한 얘기이기 때문에 빠르게 볼 필요가 있는데 그냥 뭐 하시면 돼요? 자, 얘랑 얘가 Y축 대칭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보세요. Y축 대칭이네요. 무조건 뭐 하셔야 돼요? 자, 대칭이라고 써 있는 건 무조건 더 하시는 거예요. 됐죠? 여기에 추가로 뭐까지 외우셔야 되냐면 y equal x에 대한 대칭입니다 라고 나와 있을 때 얘 또한 더해주시고 마찬가지 2n파이에 플러스 2분의 파이라는 것까지 암기가 필요합니다. 알겠죠? 이거 꼭 정리해 주셔야 돼요. 됐나요? 그럼 이 상태에서 자, 세타랑 5세타가 y축 대칭이라고 써있네요. 그럼 무조건 뭐 하셔야 돼요? 대칭이니까 더한다. 더하면 얼마? 6세타인 거죠? 그러면 저 친구가 y축 대칭일 때는 뭐로 쓰는 거였으니까 2n 그냥 둘 중에 하나 골라서 아무거나 쓰시면 된다고요. 저는 플러스 1을 쓸게요. 이렇게 쓰시면 자, 세타라는 게 뭐가 되는 거기 때문에 6분의 2n 플러스 1의 파이가 되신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이때 우리가 확인하라는 것은 지금 몇 사분면이랑 몇 사분면이 있는 각이라고 되어 있어요? 0부터 2파이 사이 있는 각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 여기 0부터 넣을게요. 그죠? n자리에 0 넣으시면 뭐예요? 6분의 파이죠. n자리에 1 넣으시면 6분의 3파이, n자리에 2 넣으시면 얼마예요? n자리에 2 넣으시면 6분의 5파이죠?
5파이.
그런데 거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0부터 2분의 파이 사이라고 들어갔기 때문에 얘가 딱 2분의 파이예요. 그죠? 그러면 이거보다 큰 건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되겠지 뭐. 그래서 답은 뭐야? 6분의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근데 만약에 이걸 만족하는 세타의 값을 세타의 값을 개수는 어차피 몇 개라고 했으니까 6세타가 얘니까 6개밖에 안 나와요. 그죠? 그래서 0부터 어디까지? 5까지 넣으셔가지고 걔 값을 구해주시면 실제 세타의 위치를 다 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됐나요? 얘는 어떻게 돼요? 자, 5세타랑 3세타가 뭐라고 돼 있어요? 무슨 축 대칭?
X축.
X축 대칭이에요. 그러니까 저건 공식만 암기하시면 무조건 할 수 있는 거라고요. 그죠? 빨리 암기하셔야 되니까 이건 100% 나올 거예요. 100%. 100%. 자, 저거 100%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좀 이따 하게 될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에 대한 얘기도 무조건 100% 나오실 거예요. 두 개는, 그러니까 오늘 10점짜리 수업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그죠? 앞쪽에 이제 그리고 방정식과 부등식에 대한 얘기도 100% 나올 거기 때문에 거의 오늘 20점짜리 수업이라고 볼 수 있죠. 그죠? 그럼 여기는 뭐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 대칭 얘기 나왔으니까 더 하시는 거예요. 8세타겠죠? 그럼 얘가 뭐가 되는 거니까 X축 대칭은 2n파인 거니까 이렇게 써주시게 되면은 세타라는 게 뭐가 되시고 4n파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n자리에 뭐부터? 0부터 넣을게요. 0. n자리에 1 넣으시면 얼마? 4분의 파이. n자리에 2 넣으시면 얼마? 2분의 파이. n자리에 3 넣으시면 얼마? 4분의 3파이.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예요. 어디까지 넣을 수 있다고요?
8세타면 0부터 7까지 넣는 거라고요. 8개 나오게. 됐나요? 그런데 지금 구하라는 건 어디랑 어디 사이에 있는 0도랑 파이 사이에 있는 거라고 했으니까 자, n자리에 4 넣어볼까요? 얘가 얼마예요? 4분의 4파이죠. 됐어요? 그러면 0도랑 파이 지금 포함되어 있어요? 안 포함되어 있어요? 포함이 안 돼 있으니까 얘 지워주시고 얘 지워주시고 5부터 넣을 필요가 없어요. 넘어갈 거니까. 됐나요? 그럼 몇 개가 되는 거야? 이렇게 3개. 이거 뭐 하라는 거예요? 더해달라는 얘기인 거죠. 끝. 되셨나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하셔야 될 건 거기 552번이랑 552번이랑 그 다음에 거기 560번 문제 풀 거거든요. 552번이랑 560번 빨리 한번 풀어볼까요? 552번, 560번. 자, 이어서 봅시다. 질문. 자, 여기 요만큼의 길이가 6이고요. 전체 이 큰 부채꼴의 반지름이 24인 이런 부채꼴이 있습니다. 그래놓고 여기 큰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20파이라고 되어 있어요. 괜찮죠? 그래놓고 저 파란색 부분의 넓이 구하라는 거죠? 그럼 뭐 하시면 되겠어요? 큰 부채꼴의 넓이에서 작은 부채꼴의 넓이 빼시는데, 그죠? 이때 큰 부채꼴의 뭐의 값이? 호의 길이가 20파이라는 것은 L equal R 곱하기 세타였잖아요? 근데 R이 얼마인 거예요? 24인 거죠. 근데 L이 얼마인 거예요? 20파이인 거예요. 됐나요? 그럼 우리가 세타라는 거 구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럼 양쪽에 뭐로 나눠주시면 되겠어요? 24로 나눠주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중심각의 크기 얼마라는 거예요? 6분의 5파이 이렇게 되시겠죠. 됐나요? 빠른가요? 근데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할 때, 자, 여기 큰 걸 S1으로 놓을까요? 그러면 2분의 1에 RL인 거니까 이 친구는 2분의 1에 24 곱하기 20파이 쓰셔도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시커먼 부분을 우리가 S2로 놓겠습니다. 그럼 S2라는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2분의 1의 R1과 세타라고 쓸까요? 괜찮아요? 그럼 여기 반지름 얼마니까? 6이니까 2분의 1에 6 곱하기 6분의 5파이라고 쓰시면 끝나게 되겠죠? 됐나요? 맞아요? 아니죠. 여기 제곱 빼먹으면 안 돼요. 제발. 그죠? 됐어요? RL과 R제곱의 세타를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틀리시면 안 돼요. 됐죠? 이 친구는 얘가 얼마기 때문에 이렇게 지워주시고 이걸 지워주시면 얘가 12고 얘가 36이니까 15파인가요? 그죠? 그 다음에 요건 얼마예요? 이렇게 앞으로 주시면 12인 거니까 240파인가요? 그럼 240파이에서 15파이 빼주면 되는 거니까 얼마가 되겠어요? 225파인가요? 되겠죠. 그래서 저 넓이는 모든 똑같을 다 있어요. 그죠? 부채꼴 넓이 구하는 거 되게 많거든요. 뭐 부채 저 친구처럼 부채로 나오는 문제도 있지만 뭐 야구 경기장 문제로 나올 수도 있고, 그죠? 야구 경기장 문제는 뭐 야구 경기장이 있는데 뭐 여기 객석이 이만큼 있고 객석의 넓이를 구하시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어차피 똑같은 형태니까 꼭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됐나요? 그 다음 둘레 길이가 200인 어떤 부채꼴 모양의 화단이 있다. 화단의 넓이 최대값, 이 친구 무조건 나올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요거 아니면 요거 형태로 나오게 될 텐데 내신에서는 그럼 우리가 이거 할 때 조심해야 될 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이렇게 뭐가 있을 때 이렇게 부채꼴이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우리가 하셔야 될 게 조심해야 될 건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여기가 반지름인데 둘레 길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그죠? 그럼 여기가 L일 때 R 더하기 R 더하기 L 값이 얼마가 된다라는 200이 된다라는 형태의 둘레 길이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화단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넓이를 구하는 건 부채꼴 형태이기 때문에 요걸 쓸 수 있거나 2분의 1의 RL을 쓸 수 있는데 1번과 2번 중에 뭘 쓸 수 있나요? 당연히 2번 쓰셔야 돼요. 왜요? 관계식이 2밖에 없기 때문에. 반지름과 호의 길이에 대한 얘기밖에 없기 때문에 당연히 이걸 쓰셔야 되고, 그럼 부채꼴의 넓이라는 것은 2분의 1의 R 곱하기, 자, L이라는 것이 200-2R로 쓸 수가 있죠. 되나요? 여기는 R 더하기 R 넘기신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얘가 어떻게 될 거니까, 자, 여기 넘기시면 2가 지워지시면서 얘가 R 곱하기 100-R이 되시고 얘는 마이너스 R의 제곱과 플러스 100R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받고 빼주시면 R 제곱에 마이너스 100R과 플러스 반의 제곱이니까 얼마예요? 100의 제곱은 2500이겠죠? 됐어요? 그 마이너스 2500이 나가야 되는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플러스 2500이 되겠죠. 그럼 이 친구는 마이너스 R 빼기 50의 전체의 제곱일 거고 플러스 2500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뭐야? 뭐죠? 화단의 넓이의 최대값은 2500인 건데 그때의 반지름 얼마가 된다? 50이라는 것까지 우리가 캐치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고, 자, 과제는 제가 1일 과제로 나갔던 걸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오케이, 고생하셨습니다.